자, 오늘은 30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옥상 공사까지 끝내놓고 다음날 올라왔는데, 오늘 목표는 지은씨에게 또 하고 수아씨도 해고하고 냉장고 또 정리하면 됩니다. 뭐 이 정도야 뭐 금방 할 것 같고요. 일단은 얘가 지은씨니? 지은씨 맞고요. 일단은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지금 이렇게 됐죠? 잠깐만, 이러면 어우, 다행히 떨어지진 않았네요. 이번엔 또 설아씨랑 대화를 하는데 총무실 앞에 찾아온 사람 또 있죠? 오케이. 근데 무슨 일로 오셨나요? 고장난 거? 견디기 나갔나요? 이게 제일 그렇나요? 어제 나갔는데 갈았다. 방충망은요? 뭐 알아서 다 했네. 아니 뭐 알아서 다 했는데 뭐. 근데 뭐 방에 벌레. 아니 지금 저거는 다 혼자 했는데 벌레. 아 그렇죠. 뭐 벌레 무서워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laughs> 이게 조금 딴 건 다 했는데 <laughs> 좀 이런 게 웃기네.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 나가면 되죠? 자, 일단 수아씨와는 대화 만료했는데 설아씨가 어디 살더라? 여기 살죠? 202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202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여기다. 오케이, 일단 됐고요. 공부할 게 많아서 병원도 못 가고 있다. 아, 이것도 지금 좀 그런데. 오케이, 일단 됐고. 약 챙기는데 약이 어딨니? 총무실에, 아, 그렇죠. 총무실에 구급상자 봤죠? 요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됐고. 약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노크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요렇게 됐고요. 그냥 몸조리 제발 잘해. 니 때문에 내가 할 일이 더 늘어난다. 오케이. 아, 지금 굉장히 화가 났죠, 옆집. 이건 화날만 합니다, 근데. 일단 컨디션 때문에 시험 망치기. 지금 굉장히 말이 심하게 하는데. 아유, 맨날 저래. 저분이 굉장히 성격이 까칠하네요.
잠깐만, 이러면 또 왠지 모르게 저게 떨어질 것 같냐. 일단 사이드 스토리인데 이건 다음 기회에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했는데 3층에 있는 냉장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가 근데 어딨지? 이거는 그냥 정수기고요. 냉장고 어딨어? 잠깐만, 여기 순간이동이 아니라 3층 주방에 있는 냉장고. 여기가 주방인 것 같은데 냉장고는 어딨니? 커피고 정수기고. 아, 여기 들어갈 수 있었지? 아닌가? 이렇게 일단 배달 <laughs> 음식이. 근데 누구세요? 아, 이분은 또 처음 보는 사람이긴 한데. 아, 하진혁이라고 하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요거 일단 자, 일단 다 했고요. 다시 다음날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6일차. 오케이, 일단 다시 일단 요거는 풀로 찾는데, 자, 일단은 미션을 보면은 오늘 할 거 없네요. 일단 분리수거 주방에 있다. 아, 주방에 가기 귀찮으니까 일단 순간이동 쓰도록 할게요. 자, 주방에 잠깐만, 여기잖아. 아, 잠깐만, 쓰레기 여기 있고요. 어? 뭐야? 쓰레기가 없는데? 잠깐만. 하여튼 어떻게 된 일이야? 주방으로 가서 쓰레기를 가져와라. 이건 그냥 컵이 새 컵이죠? 거의 텅 비어있다고. 아, 여기 있네. 이것도 쓰레기. 잠깐만, 여기. 이것도 아니고, 이건, 아, 여기 있네. 아. 아니, 뭐 쓰레기통이 이렇게 많으니까 못 찾지, 내가. 그려. 오케이. 와이요. 아이스크림. 아, 이미 꽉 찼는데. 뭐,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1층으로 내려가라. 아, 참나. 쓰레기장이 여기니까. 아, 뭐야, 이거 못 이동해, 쓰레기장 앞으로. 아. 난 여기 일단, 아, 너무 헤프게 썼다, 순간이동. 근데. 아, 어차피 뭐 아끼다 똥 된다 라는 속담도 있으니까. 일단 버려야 되는데. 뭐, 책은 근데 왜 잔뜩 버려져 있죠? 일단은 요거 책 주인 확인. 아, 근데 저 지은씨인가? 지은씨 굉장히 성격이 까칠하던데.
아이고, 아, 근데 이분도 이해는 가는데, 그래, 이것도 맞는데 좀, 아, 이분은 굉장히 성격이 까칠한 게 아닌데, 이거. 아, 일단은, 아, 이거 내가 인정하다간 저거, 심리 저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갑시다. 굉장히 일을 크게 만들긴 싫기 때문에 전 여기 잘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분은 굉장히 그런데, 아, 버려진 책의 주인 찾아야 돼. 일단은, 집 하나하나씩 다 들어와야 되나? 아, 이러면 순간이동, 왜 두 개나 썼지, 나? 일단 지은씨는 책의 주인이 아닌 것 같고, 이분인가? 뭔데요? 202호가 설아씨고요. 바나나 우유가 일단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책 주인 찾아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설아씨가 202호에 살죠? 아, 나 지금까지 뭔 짓 한 거지? 아, 잠깐. 아, 저렇게 하는 건 줄 누가 알았겠어. 일단은 대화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사 가나? 아! 오케이. 수험생활이랑 안 맞는 것 같다. 아, 안 돼. 의미 없는 짓을 하기 싫다. 아, 굉장히 좀 슬픈데, 일단은, 됐나? 아니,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 아, 따마, 그냥. 아, 훌쩍이는 소리가 들려. 하루 완료. 일단 7일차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모 메시지 확인. 고모가 여기 있고요. 아, 자꾸 나 상태 메시지를 클릭해. 아, 일단은 요렇게 받아서 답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월세 안 들어왔어. 아, 저 사람 진짜 쪼까 내뿌까 그냥. 난 설아씨가 202호에 없단 소리겠죠? 없나 보네요. 일단 설아씨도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설아씨 아닌데, 여기는 보자 보자. 나는 딱 미션만 한다. 나는 밖에 책이 없죠? 이미 분리수거 갈려 나갔나? 일단 여기 없고요.
아, 정말 힘드네, 살기. 일단은 지금 2층은 아직 다는 안 둘러봤으니까 2층. 네, 2층 없으면 바로 옥상으로 가도록 하는데 이분은 혹시 설아씨 못 봤냐? 202호 복도에서 본 것 같았다. 그러면 저쪽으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설마 알아서 방 뺐나? 난 여기 없죠? 그러면은 옥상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옥상으로 갈게요. 옥상으로 갔는데 여기에도 없다고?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되냐? 설아씨는 고시원을 아이 떠났어. 방을 뺀 듯 하나 남겨놨다고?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되지? 어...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갑자기? 아 설마 죽었나요? 아, 너무 슬프잖아. 그리고 저거 심리 저것도 지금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다 지은씨 지은 쟤 때문에 이거 죽은 것 같은데. 아 일단은 가. 뭐야, 이렇게 갑자기 game over 엔딩이 나온다고? 어, 뭐지? 이렇게 갑자기 끝났는데, 아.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